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십이 장 역경이 주는 유익, 역경, 고난 같은 말이죠. 우리에게 이 어려운 시간이 있지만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또 다른 유익이 될 수 있다는 것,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지만 그리스도를 본받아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. 종종 고난과 역경을 겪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이 세상은 우리의 본향이 아닌 까닭에 이 세상에서는 단지 나그네와 순례자로 살아갈 뿐이고, 따라서 세상에 속한 그 어떤 것에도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. 고난을 겪으면서 이 땅이 우리의 종착지가 아니고 경유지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, 여기에 소망을 두어봤자 또 다른 고난, 또 다른 역경이 있음을 우리는 알기에 결국 고난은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겁니다. 그래서 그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설명합니다. 그런 일들을 겪는 것은 우리가 더욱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데 도움이 되고, 우리로 하여금 헛된 영광을 구하는 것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우리의 결백을 믿어주지 않고 우리를 악하다고 비난하며 욕하면 우리는 우리의 결백을 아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소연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. 결국 역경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향하게 만드는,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만드는 그런 촉진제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결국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? 큰 두 번째 이렇게 말하죠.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로 만족함으로써 사람들로부터의 많은 위로가 필요하지 않게 되어야 합니다. 참 마음에 많이 와닿는 말입니다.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사람의 위로로 우리의 마음의 해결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위로로 해결받는 것. 결국 역경과 고난 속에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보고 의지하고 지향해야 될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. 여러분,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? 역경이라는 말을 꺼내기도 싫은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까? 그렇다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. 온전히 하나님만 위로, 하나님만 의지해 보십시오. 그러면 위에서만 줄 수 있는, 하나님만 공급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만 해결받을 수 있는 그런 위로와 만족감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에 자연스럽게 녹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역경이 주는 유익.
많은 문장들이 있었습니다. 이 중에 여러분의 마음에 가장 와닿던 그 한 문장 혹은 한 단어는 무엇일까요? 오늘 이 하루를 한번 곱씹어 보면서 내 삶에 고통과 역경이 어떻게 유익이 될 수 있을까? 또 현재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 속에서, 이 역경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하고 또 그렇게 한번 실제로 살아보는 분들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럴 때 여러분 한 분 한 분 삶 속에 온전히 하나님만을 만났더니, 하나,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더라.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넘쳐나는 그런 복된 한 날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제십이 장 역경이 주는 유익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 고난과 역경을 통해 이 땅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요 하늘의 소망을 두어야 함을 깨닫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만 서만 공급할 수 있는 위로와 평강을 우리의 마음에 채워주시고, 이렇게 하나님 만난 은혜 고백이 쌓여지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커다란 귀한 영적인 자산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특별히 이 시간 고난과 역경 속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섬세하게 그들의 삶에 간섭해 주시고 해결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할 수 있는 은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